세상이 주목하고 세상을 리드하는 새로운 흐름. 한류 열풍은 이제 케이팝, 드라마, 한식, 패션을 넘어 선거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에서 시작된 대한민국의 선거는 혁신적인 아이티 기술, 합리적인 시스템을 바탕으로 성장과 발전을 거듭해왔습니다. 이제 선거 한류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브랜드가 되어 세계의 민주주의 발전을 도와 이십일 세기 새로운 역사를 창조할 수 있도록 그 발걸음을 함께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제헌국회 구성을 위한 선거를 시작으로 대한민국의 선거제도는 다양한 변화를 시도하며 발전을 거듭해왔습니다. 주요 공직자들은 모두 국민의 손으로 직접 뽑는 직선제를 채택하고 있으며 선거구당 한 명의 당선인만을 선출하는 소선거구제와 다수 대표제가 기본이지만 중선거구제도 예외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또한 법률로 선거를 규율하고 선거의 사 대 원칙을 준수하며 보편적 민주주의 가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세계 최고 수준의 정보통신 기술과 정제된 선거관리 절차가 융합해 더욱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후보자와 유권자, 그리고 선거관리기관, 이 세 주체가 함께 참여하여 완성해가는 선거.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대한민국의 선거관리기관으로서 더욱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가 이뤄질 수 있도록 체계적인 선거관리를 주도하며 후보자와 유권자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총 사 단계 조직으로 이루어진 선거관리위원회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정점으로 지방행정조직 체계별로 조직을 구성, 선거관리 업무를 수행합니다. 예를 들어 선거구 단위가 전국인 대통령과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비례대표 시도의원과 시도지사 선거는 시도선거관리위원회, 지역구 국회의원과 지방의회 의원, 구시군의 장선거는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가 해당 선거 사무를 주도하고 선거인과 가장 밀접한 단위 업무인 투표관리와 선거구 선거사무 일부를 읍면동 선거관리위원회가 대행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선거에 들어가기 전 준비 단계부터 선거인명부 작성, 후보자 등록, 선거운동 관리, 투표, 개표에 이르기까지 우리나라 선거의 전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고 얼마나 공정하게 관리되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